우리가 지금까지 배우고 살아온 세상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열심히 계획을 세워야 한다. 미리 걱정해야 한다. 놓쳐서는 안 된다. 충분해야 한다고 말이요. 그래서 우리는 걱정을 한다고 착각합니다. 마치 걱정하는 것이 그 상황을 더 좋게 만드는 힘이 될 것처럼, 마치 불안해하는 것이 미리 조심하는 현명함일 것처럼 말입니다. 하지만 법구경에서 전하는 부처님의 말씀은 다릅니다. 한 경전에서는 이렇게 가르칩니다. 근심과 걱정은 우리가 아직 오지 않은 일을 자꾸만 앞당겨 생각할 때 생겨난다고. 그리고 그렇게 앞당겨진 근심은 실제로는 우리에게 어떤 도움도 주지 못한다고. 오히려 그것은 우리의 현재의 순간을 빼앗아가고 우리의 마음을 무겁게 만들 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고통은 어디서 비롯될까요? 고통은 이미 지나가 버린 일을 자꾸만 되새길 때, 그리고 그 지나간 일이 마치 지금도 계속되고 있다고 생각할 때 생겨난다는 것입니다. 지나간 실수를 붙잡고 있고 지나간 상처를 계속 만지고 있으면서 우리는 자신도 모르게 그 일에 집착하게 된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의 근원에는 하나의 마음 상태가 있습니다. 바로 집착입니다. 집착이란 무엇일까요? 그것은 무언가를 자신의 것으로 고정시키고 싶은 마음입니다. 혹은 무언가를 잃을까봐 꼭 쥐고 있는 마음입니다. 자식이라는 존재를 완전히 자신의 뜻대로 만들려는 집착, 건강하다는 상태가 영원할 것이라고 착각하는 집착, 돈이라는 숫자가 자신의 가치를 결정한다고 믿는 집착, 사람들의 평가와 시선에 자신의 모든 것을 맡겨버리는 집착. 이런 집착들이 깊어질수록 우리의 마음은 더 불안해집니다. 왜일까요? 왜냐하면 우리가 쥐고 있는 모든 것은 사실 우리의 손에서 벗어나기를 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모든 것은 변하기를 원합니다. 자식도 자신의 길을 가기를 원합니다. 건강도 시간의 흐름에 따라 변하는 것이 당연합니다.
돈도 관계도 우리의 마음도 끊임없이 변해갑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자연스러운 변화를 거스르며 어떤 것이 영원히 같기를 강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고통받습니다. 한 현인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모든 근심은 집착에서 나오고 모든 평안은 놓아버림에서 온다고. 이 말은 단순해 보이지만 그 안에는 모든 고통의 원인과 해결책이 담겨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정말 없을까요? 아닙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우리에게 희망을 줍니다. 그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가 집착을 억지로 끊으려고 할 필요는 없다는 것입니다. 마치 칼로 내려쳐서 한 번에 끊어내려고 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대신 우리는 온화한 방식으로 조금씩 그 집착의 끈을 풀어낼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염불입니다. 그것이 바로 경전을 읽는 수행입니다. 그것이 바로 명상입니다. 염불은 마치 따뜻한 손으로 얼어붙은 것을 녹이는 것과 같습니다. 억지로 깨뜨리는 것이 아니라 서서히 풀어주는 것입니다. 부처님의 이름을 부르는 그 행위 자체가 우리의 집착과 불안을 조금씩 내려놓도록 이끌어줍니다. 그 무엇이 우리를 도와줄 수 있을까? 그 무엇이 우리를 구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 대신 부처님께 귀의하고 맡겨버림으로써 우리의 마음은 조금씩 가벼워집니다. 경전을 읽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법구경의 말씀들을 조용히 읽으면서 우리는 우리의 근심이 얼마나 어리석은 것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우리의 집착이 얼마나 헛된 것인지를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깨달을 때 우리의 마음은 저절로 놓아버리기 시작합니다. 명상도 마찬가지입니다. 명상 속에서 우리는 우리의 생각들을 바라봅니다. 우리의 근심들을 관찰합니다. 그리고 그 생각들이 실제로 얼마나 일시적이고 무실질적인지를 봅니다. 마치 하늘을 떠다니는 구름처럼 그것들은 지나가갑니다. 우리가 잡으려고 하지 않으면 저절로 흩어집니다. 그리고 이런 작은 수행들을 반복하면서 우리는 조금씩 변해갑니다.
우리의 집착의 끈들이 조금씩 풀려나갑니다. 자식을 사랑하되 자식의 모든 것을 조종하려고 하지 않게 됩니다. 돈을 모으되 그 돈의 숫자가 내 가치를 정의하지 않게 됩니다. 건강을 지키되 건강의 변화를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과거의 일을 기억하되 그것이 현재의 나를 정의하지 않게 됩니다. 미래를 준비하되 아직 오지 않은 일로 현재를 잃지 않게 됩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내려놓을 때 역설적이게도 우리는 그것과 더 깊은 관계를 맺게 됩니다. 자식을 통제하지 않을 때 우리는 자식의 진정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돈을 절대시하지 않을 때 우리는 돈과 건강한 관계를 만들게 됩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을 때 우리는 비로소 생명을 소중히 여기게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우리 자신의 주인이 되돌아간다는 것입니다. 집착이 우리를 지배하지 않게 됩니다. 불안이 우리의 밤을 빼앗아가지 않게 됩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삶을 우리 자신의 의지대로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마음이 무언가에 집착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누군가에 대한 걱정, 무언가를 잃을까봐 하는 두려움, 아직 오지 않은 미래에 대한 불안, 이미 지나간 과거에 대한 후회. 그 무엇이든 괜찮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이 그것을 내려놓고 싶다면 이렇게 해보세요. 천천히 눈을 감으세요. 그리고 깊게 숨을 쉬세요. 들이쉬고 내쉬고 한 번 더. 이제 부처님의 이름을 조용히 불러보세요. 마음속으로 부르든 입으로 소리내어 부르든 어느 쪽이든 괜찮습니다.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그 이름을 부를 때마다 당신의 집착은 조금씩 풀려나갑니다. 당신의 불안은 조금씩 사라져갑니다. 당신의 마음은 조금씩 가벼워집니다. 만약 이 법문이 당신의 마음에 닿았다면 댓글에 관세음보살 네 글자를 남겨주세요. 그것도 또한 하나의 서원이 되고 하나의 수행이 될 것입니다. 당신이 남긴 그 글자가 또 다른 누군가의 불안한 밤을 밝혀줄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마음이 조금 가벼워졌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당신이 한 걸음 내려놓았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모든 집착을 한 번에 내려놓을 필요는 없습니다.
하루하루 한 걸음 한 걸음 우리는 이 길을 걸어갑니다. 부처님의 말씀 속에서 우리는 이렇게 배웁니다. 근심은 스스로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만들어낸 것이라고. 고통은 필연적인 것이 아니라 우리의 선택이라고. 그리고 평안도, 자유도, 행복도 우리의 손 안에 있다고. 당신의 손을 펴보세요. 그 손 위에 놓인 것들을 한 번 더 바라보세요. 당신이 지금 쥐고 있는 모든 것들을 말입니다. 그리고 조용히, 아주 천천히 한 번씩 내려놓아 보세요. 검지를 펴면서 당신은 나는 모든 것을 통제할 수 없다고 중얼거립니다. 중지를 펴면서 당신은 나는 충분히 잘하고 있다고 속삭입니다. 약지를 펴면서 당신은 지나간 것을 붙잡지 않겠다고 다짐합니다. 새끼손가락을 펴면서 당신은 미래를 두려워하지 않겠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두 손 모두 펴러진 당신의 모습을 느껴보세요. 그 손들이 이제는 무엇을 받을 수 있는 열린 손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그 손들이 이제는 자유로운 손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당신의 수행은 지금 막 시작되었습니다. 이 밤, 이 순간부터 부처님의 말씀을 마음에 품고 천천히 잠으로 들어가세요. 그리고 내일 아침 당신은 조금 다른 마음으로 눈을 뜨게 될 것입니다. 집착의 밧줄에서 조금씩 풀려난 당신의 마음이 더 넓고 고요한 들판 위에 서게 되기를, 당신의 밤이 이제부터는 평온하기를, 당신의 내일이 조금씩 가벼워지기를, 이것이 저의 가장 진심 어린 바람입니다. 이제 당신이 알아야 할 더 깊은 것이 있습니다. 집착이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을 때 그것은 단순히 정신적인 고통만으로 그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당신이 밤새 무언가를 걱정하고 있다면 당신의 어깨는 자신도 모르게 올라가 있습니다. 당신이 자식이 잘못될까봐 계속 생각하고 있다면 당신의 가슴은 조여옵니다. 당신이 돈이 부족하지 않을까 하며 불안해하고 있다면 당신의 호흡은 얕아집니다. 당신이 누군가에게 상처받은 일을 자꾸만 되새기고 있다면 당신의 뱃속은 차갑고 소화도 잘 안 됩니다. 마음의 짐이 몸에 얼마나 깊은 영향을 미치는지 우리는 몸으로 느끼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자꾸만 그 짐을 놓지 못합니다. 마치 무거운 돌을 들고 있으면서도 그 돌을 내려놓을 생각을 하지 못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우리의 몸이 힘들어도 우리의 마음이 고요하면 어떻게 될까요? 당신이 병이 있어도 그 병에 집착하지 않는다면, 당신의 몸이 아파도 당신의 마음이 맑고 깨어 있다면, 그러면 고통은 줄어듭니다. 마음의 평온함이 몸의 고통까지 감싸안게 됩니다. 한 경전에서는 이렇게 전합니다. 비록 몸은 병들어 있어도 그 마음이 청정하고 맑은 사람은 거기서 오히려 지혜를 얻는다고. 마치 진흙 속에서 연꽃이 피어나는 것처럼 고통 속에서도 깨달음은 피어난다고 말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집착이 깊어지는 가장 많은 원인은 우리의 관계 속에서 비롯됩니다. 자식이 당신의 기대만큼 따라주지 않습니다. 배우자는 예전 같지 않습니다. 친구는 자꾸만 당신을 실망시킵니다. 이웃은 당신을 어떻게 평가할지 모릅니다. 그래서 당신은 계속 생각합니다. 왜 저런 선택을 할까? 왜 나를 저렇게 대할까? 내가 뭔가 잘못했나? 내가 부족한 건가? 이런 생각들이 자꾸만 반복됩니다. 마치 레코드판이 같은 곳에서 자꾸만 걸리는 것처럼 우리의 마음은 관계 속의 상처를 자꾸만 되돌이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우리는 모두 한 가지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상대방을 내 뜻대로 움직이게 만들려는 집착입니다. 저 사람이 이렇게 해야지, 저 사람이 나를 이렇게 대해야지라는 기대와 요구가 깔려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기대가 어긋나는 순간 우리의 마음은 무너집니다. 하지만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남의 허물을 보는 것이 먼저입니까? 아니면 우리 자신의 마음을 살펴보는 것이 먼저입니까? 경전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다른 사람의 잘못을 세세하게 헤아리기보다 먼저 내 마음속에 무엇이 그런 생각을 만들어내는지를 들여다보라고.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대했는가 보다 내가 왜 그 대우에 상처받았는가를 보라고. 그러면 비로소 관계의 답이 보인다고 말입니다.
관계 속의 집착을 내려놓는 길은 어디에 있을까요? 그것은 말을 줄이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자식에게 하던 말들을 줄여보세요. 그러면 자식도 당신에게 마음의 문을 열기 시작합니다. 배우자에게 자꾸만 하던 요청과 불평을 줄여보세요. 그러면 배우자도 스스로 움직이게 됩니다. 당신이 마음속으로 자꾸만 평가하던 이웃을 있는 그대로 내려놓아 보세요. 그러면 당신의 마음이 얼마나 가벼워지는지 알게 됩니다. 그리고 염불로 마음을 돌려보세요. 누군가에 대해 계속 생각하고 계속 판단하고 있을 때 관세음보살이라고 부르세요. 그 이름 속에서 당신의 비판적인 마음들이 조용히 녹아내립니다. 당신이 상대방을 통제하려는 마음도 함께 녹아내립니다. 그리고 당신은 깨닫게 됩니다. 이 사람도 나와 같은 고통을 가진 사람이구나. 이 사람도 자신의 길을 가야 하는 사람이구나 하는 것을 말입니다. 또 하나의 커다란 집착이 있습니다. 그것은 돈과 재물에 대한 집착입니다. 당신은 자꾸만 통장을 확인합니다. 남은 돈이 충분한가? 앞으로는 어떻게 될 것인가? 혹시 부족하지는 않을까? 특히 나이가 들면서 이 걱정은 더 커집니다. 자식들에게 짐이 되지 않을까? 병원비가 갑자기 필요하면 어떻게 할까? 혼자 남겨지면 어쩌나? 이런 생각들이 밤새 당신을 괴롭힙니다. 하지만 여기서 묻고 싶습니다. 당신이 불안한 것은 정말 돈이 없어서일까요? 아니면 돈이 없으면 내 인생은 끝나버릴 것이라는 집착 때문일까요? 돈이 충분하지 않아서 불안한 것이 아니라 돈이 충분하지 않으면 나는 불행해질 것이라는 마음이 당신을 짓누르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경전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욕심과 탐욕은 번뇌의 불꽃이고 만족하는 마음은 마음속의 가장 큰 보물이라고. 당신이 아무리 많이 모아도 탐욕의 마음이 있으면 항상 부족해 보입니다. 반대로 당신이 현재 가진 것이 조금이어도 감사하고 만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그것이 큰 부자가 되는 것입니다.
지금 당신이 가진 것을 한번 보세요. 밥 먹을 것이 있습니까? 자는 곳이 있습니까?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단 하루도 아프지 않은 날이 있었습니까? 그렇다면 당신은 이미 충분히 많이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소유하되 집착하지 않는 순간 당신의 돈에 대한 걱정은 놀랍도록 줄어듭니다. 작은 것에 감사하는 마음. 그것이 가장 큰 부자의 마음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집착 중에는 가장 두렵고 가장 깊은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죽음, 상실, 그리고 외로움에 대한 집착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누군가를 잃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오래 곁에 있던 사람들이 우리 손에서 떠나갑니다. 그리고 그 빈 자리를 보면서 우리는 한 가지를 생각합니다. 언젠가는 내 차례겠지. 나도 혼자 남겨질 날이 오겠지. 나도 죽음 앞에서는 무력하겠지. 그 생각이 자꾸만 떠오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집착합니다. 더 오래 살고 싶다고, 혼자 남지 않기를 바라며 지금 이 순간 모든 것이 영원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집착이 깊어질수록 우리의 현재의 순간은 점점 빠져나갑니다. 우리는 미래의 죽음을 두려워하며 지금을 놓쳐버립니다. 우리는 과거에 떠난 사람들을 붙잡다가 현재의 사람들을 놓쳐버립니다. 하지만 경전에서는 이렇게 가르칩니다. 태어난 것은 반드시 사라지고 모인 것은 반드시 흩어진다고. 이것이 세상의 자연스러운 법칙이라고. 이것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거스르려고 할 때 우리는 고통받는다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죽음의 두려움을 어떻게 다루어야 할까요? 그것이 바로 염불입니다. 염불 속에서 우리는 죽음을 생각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죽음을 지혜와 감사로 바꿉니다. 나무 아미타불을 부르면서 우리는 그 모든 두려움을 부처님께 맡깁니다. 우리의 무력함을 받아주고 우리의 외로움을 끌어안아주는 것이 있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놀라운 것이 하나 있습니다. 외로움 속에서 염불하는 사람은 결코 혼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관세음보살을 부르는 그 순간 그 보살의 자비가 당신을 감싸 안깁니다. 나무아미타불을 부르는 그 순간 그 불의 광명이 당신의 마음을 밝혀줍니다.
당신의 외로움 속에도 온 우주의 자비가 흘러들어옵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집착을 관통하는 가장 깊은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통제하려는 마음입니다. 우리는 자식을 뜻대로 만들려고 합니다. 배우자가 내 마음을 알고 움직이기를 원합니다. 세상이 내 규칙을 따라가기를 원합니다. 나의 몸도 내 미래도 모두 내 손으로 조종하고 싶어 합니다. 이 통제의 욕구가 모든 집착의 가장 깊은 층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잘 작동할 때는 우리는 일시적인 안심을 느낍니다. 아, 내가 원하던 대로 되었다. 하지만 세상은 그렇게 우리의 손에 잡히지 않습니다. 자식도 우리 뜻대로 가지 않고 배우자도 우리를 완벽히 이해하지 못하고 우리의 몸도 우리 계획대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조금만 틀어져도 우리의 마음은 폭발합니다. 우리는 분노하고 실망하고 더욱 깊이 집착합니다. 경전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세상을 굽혀서 자신의 뜻대로 만들려고 하기보다 스스로를 다스리고 스스로를 살피는 자가 참으로 평안하다고. 세상의 모든 것을 지배하려는 손을 펴고 대신 자신의 마음 한 줌을 다스리는 것이 얼마나 더 큰 힘인지를 깨달으라고 말합니다. 염불은 바로 이 통제의 손아귀에서 힘을 빼는 수행입니다. 당신이 관세음보살이라고 부를 때 당신의 손가락이 조금씩 펴집니다. 당신이 나무아미타불이라고 외울 때 당신의 주먹이 서서히 열립니다. 손을 꼭 쥐고 살던 사람이 서서히 손을 펼치는 과정. 그것이 바로 염불이 우리에게 주는 선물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깨달아야 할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당신이 느낀 모든 불안감, 모든 집착, 모든 걱정이 정말 따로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식 때문에 걱정, 돈 때문에 불안, 관계 때문에 상처, 죽음 때문에 두려움, 외로움 때문에 절망. 이 모든 것의 뿌리는 하나입니다. 그것은 바로 이대로는 안 된다는 마음입니다. 이 세상이 내 마음대로 움직이지 않는다. 내 인생이 내 뜻대로 되지 않는다. 나는 결국 모든 것을 잃을 것이다는 거부와 저항의 마음입니다.
하지만 법구경의 가르침을 다시 들어보세요. 집착을 내려놓는 순간 그 모든 걱정은 허상처럼 사라진다는 것입니다. 마치 손으로 쥐고 있던 물이 손을 펴는 순간 다시 흘러내려가는 것처럼 당신이 이대로도 괜찮다고 깨닫는 순간 모든 불안은 자연히 풀려납니다. 이제 당신이 알아야 할 가장 큰 위로가 있습니다. 집착을 놓는다는 것은 아무것도 안 하고 모든 것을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당신이 자식을 사랑하는 것을 멈추는 것이 아니고 당신이 삶을 소중히 여기는 것을 포기하는 것도 아닙니다. 집착을 놓는 것은 부처님의 법에 당신의 삶을 맡기는 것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최선을 다하되 그 결과는 우주의 흐름에 맡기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랑하되 상대방을 소유하려고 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준비하되 미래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장 큰 용기입니다. 그리고 이 용기는 어디서 옵니까? 그것은 매일 밤 당신이 잠들기 전 몇 번이라도 염불할 때 옵니다. 당신이 나무아미타불을 한 번 부를 때마다 당신의 집착의 매듭이 하나씩 풀려나갑니다. 당신이 관세음보살을 외칠 때마다 당신의 마음속 어두운 곳이 밝혀집니다. 걱정과 집착이 남아있어도 괜찮습니다. 그것이 인간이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 안에서 깨어나는 것입니다. 그 생각에 완전히 휩쓸려가지 않고 한 발 물러서서 바라보는 것입니다. 아, 내가 지금 집착에 빠졌구나. 아, 내가 지금 통제하려고 하고 있구나 라고 알아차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 나무아미타불을 부르는 것입니다. 이것이 수행입니다. 당신의 수행은 완벽해야 하지 않습니다. 당신의 마음이 완전히 비워져야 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모든 집착을 버리지 못했어도 괜찮습니다. 오늘 하루도 당신이 살아내고 있고, 오늘 밤도 당신이 자려고 하고 있으며, 내일도 당신은 일어날 것입니다. 그것만으로도 당신은 충분히 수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마음속에 내려놓고 싶은 집착이 있다면 댓글에 관세음보살 네 글자를 남겨보세요. 그 글자 하나하나가 당신의 서원이 되고 그 서원이 모여서 당신의 수행이 됩니다. 그리고 또 다른 누군가가 그 글자를 보며 용기를 얻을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함께 이 길을 걸어갑니다. 이런 말씀들을 계속 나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당신의 마음을 보태주세요. 그것이 이 채널이 더 많은 분들에게 닿을 수 있게 하는 힘이 됩니다. 부처님, 우리가 끝내 내려놓지 못한 집착까지도 밝혀주시고 우리 마음이 저 하늘처럼 고요해지게 해주십시오. 지금 이 자리에서 한 걸음씩 비워가는 삶이 되게 해주십시오. 당신의 밤이 조용해지고 당신의 숨이 깊어지고 당신의 마음이 가벼워지기를 빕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